네, 안녕하십니까, 진해성입니다. 오늘은 팬분들께서 저에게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이런 뭐 질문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대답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성 오빠, 오빠 서울말 하는 거 듣고 싶어요. 서울말 한 번만 보여주세요, 제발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아니, 서울말 할 줄 모르는데. 서울말 해줄게. 오빠라 하니까 막. 밥 먹었어? 오늘 뭐 해? 오늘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할래? 어? 진한 사투리로 잠 그만 자고 일어나라고 모닝콜 해주세요. 자, 아침 일어날 시간이 됐다. 일어나라! 버뜩 일어나라! 안 일어나기가! 일어나라 버뜩! 자, 여기까지. 진해성표 발라드 불러주세요. 이게 발라드를 하면은 창법이 좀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좀 목소리를 좀 굵게 내면서 뭐 에스지 워너비라든지 뭐 이런 목소리를 좀 굵게 내면서 어, 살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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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힘들 때 진해성이 찾아주세요. 힘들 때 위로해드릴게요. 어, 해성에게 라이벌 매치 선택권이 있었다면 누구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? 아, 이거 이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 제가 엄청 많이 받았는데 제가 모든 분들께 대답을 안 드렸거든요. 아, 이걸 내가 하, 이 말, 말씀 안 드릴래 했는데, 자, 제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저는 나상도 형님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불킥 날릴 만한 인생 최대 흑역사가 있다면, 제 인생 최대 흑역사라고 하면 옛날 완전 신인 시절 때 영상을 <laughs> 보면서 좀 오글거리는 거, 어떻게 보면 가정이었는데, 지금까지 오는 가정이었는데 막 데뷔 시절 모습을 보면은 좀 민망하고 부끄럽고 그렇더라고요. 그 생각하면서 이불킥을 많이 합니다. 첫인상이 가장 인상적이거나 기억 남는 사람은 누구인가요? 그 이유도 함께 알려주세요. 저는 황민호 군이 굉장히 첫인상이 남았어요. 왜냐하면 또 굉장히 귀여운 외모에 나이 안 맞게 노래도 시원시원하게 잘하고, 그래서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. 황민호 군 지금도 응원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미스터트롯 촬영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뭔가요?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진짜 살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? 이게 빠진 게 아니고 뺀 거거든요. 다들 밥 먹고 고기 먹고 할 때 전 옆에서 토마토하고 <laughs> 바나나하고 고구마하고 닭가슴살 먹었습니다. 그거 먹는 거 보면서 먹었습니다. 이렇게 고구마를 봐야 되는데 옆에 음식 보면서 이래 먹었었어요.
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네. 내가 마스터라면 각자의 one pick 궁금합니다. 제가 만약에 마스터라면은 그 마스터 입장에 있고 다 있으면은 제 one pick은 진해성이죠. 이 참 이 질문 좋네요. 이거 마지막 질문. 본인들이 생각하는 외모 탑쓰리는? 저죠, 당연히. 저 아마 좀 얼굴로 한 탑쓰리 안에는 안 들어가겠습니까? 그래도 못생긴 얼굴은 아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잘생겼다 아닙니까? 외모 탑쓰리 안에는 제가 들어갈 것 같은데, 아, 그냥 이 등 삼 등으로 뽑을게요. 일단 안성훈, 그리고 또 나상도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제가 더 돋보이니까 외모적으로. 네, 여러분 삼, 사 개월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, 어, 정말 이제 막바지까지 왔습니다. 정말 여러분 덕에 제가 더 용기를 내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. 끝까지 힘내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진해성 화이팅!